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엔드밀의 절손, 마모에 대한 것들 한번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네. 네. 네.
여기 보면 엔드밀이 이제 부러졌어요.
네.
절손이 심하게 됐죠. 이건 좀 덜 심한데. 태수 학생은 이렇게 절손되는 원인이 뭐가 있다고 생각해요? 작업하면서.
그냥 깊이, 작업 깊이. 많이 넣어가지고 이제 많이 깎다 보니까 이제 아예 그냥 툭 부러지거나 아니면 여러 갈래로 그냥 이런 파손되는 그런 거 알고는 온도.
작업, 뭐 또 다른 원인. 온도?
절삭, 아까처럼 절삭량도 많은데다 아니 절삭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제 이거 온도가 너무 높아져서 그것 때문에 균열이 생겨가지고 그런 거 아닌가.
네. 네. 온도, 좀 전에 얘기했던 뭐 예를 들어 절입기를 많이 했을 때도 문제가 되지만 이런 정도는 이제 충격이 가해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많이 먹인 상태에서 갖다 확 받았다든가.
어떤 충격이요?
이제 미세 세팅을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확 먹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절삭을 못한 상태에서 바이스가 이 엔드밀이 지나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절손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완전 지금 뭐 많이 넣었다고 부러질 상황이 아니죠. 완전 이렇게 충격이죠.
네.
충격, 충돌. 뭐 지금 좀 전에 또 태수 학생이 답을 했을 때 얘기는 뭐 요거는 좀 얘기가 되죠.
어, 네.
치수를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뭐 가다가 부러질 수 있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 두 가지는 그 엔드밀의 그 정도로 보면 절손, 파손이라고 보면 되고, 여기 또 엔드밀이 보면 끝날이 좀 마모가 됐어요.
네. 네.
그죠? 이거는 이제 황사이고 정상인데, 이럴 때는 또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요?
그냥 작업 속도 정도
작업 속도. 회전수는 뭐 영향 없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공식을 구하잖아요.
네.
회전수나 하면 이거 절삭유 알맞은 이 파이에 지금 12파이니까 12파이 알맞은 회전수로 선택해 주는 거.
네. 네.
그리고 또 뭐 과도하게 절입기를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또 이제 이송 속도도 굉장히 중요하죠.
네.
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초기에 이렇게 모재와 엔들이 만날 때예요.
네.
그리고 그때 속도를 어떻게 돼요?
좀 천천히.
그렇죠. 그때 이제 그 컨택트는 위치라고 하는 컨택트는 점인데, 그때 처음에 만날 때를 최대한 천천히 가고 어느 정도 됐을 때는 이제 정상 속도로 가야 되니까 NC에서는 컨트롤이 되지만 이거 사람이 손으로 해야 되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만날 때가 가장 중요해요. 그때 어떻게 내가 정확하게 적절한 속도로 가서 딱 컨택되고 안정적으로 갔을 때요.
네. 그럼 만약 예를 들면 어떻게 설명하실 수
그러니까 그거는 뭐 작업자 손으로 하는 감각이니까 최대한 천천히 보내서 싹 닿을 때 살살 돌리면서 어느 정도 됐을 때 그땐 정상적으로 가는 거죠.
아,
그럼 태수 학생은 끝날이 마모되는데 절삭유 가지고 뭐 효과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절삭유에 있을 것 같아요. 절삭유.
절삭유도 진짜 민감합니다. 왜 그러냐면 뭐 윤활과 또 온도도 뭐 작업하게 되면 이제 온도가 발생을 하니까 그 약간의 뭐 열이 많이 나게 되면 모재 열 처리도 될 수 있으니까 그걸 식혀주는 역할을 하게 되니까 그 절삭유가 적절히 공급되는 것도 이 끝날 마모에 굉장히 중요하죠.
예, 농도 때문에. 아, 네. 네. 그럼 절삭유 공급시킬 때 이제 그 농도나 어느 정도 양, 수량 정도.
그 절삭유 농도는 한 8에서 10% 정도. 예를 들어서 물이 10리터라면 한 1에서 2리터 정도, 1리터 정도의 절삭유만 타면 되죠.
네.
그러니까 10% 정도가 적당해요.
아, 1대 10대 1이요?
10대 1. 10대. 그래서 지금 그 같이 그 엔드밀 절손과 마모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봤는데 뭐 더 궁금한 사항 있으세요?
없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엔드밀 날에 결손이 발생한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원인은 이송 속도가 빠르다, 절입할 때 이송이 빠르다, 기계 및 척의 강성 부족, 날끝각이 너무 작다, 공작물의 장착 강성 부족, 엔드밀의 강성 부족, 초경의 경우 상향 절삭, 절삭유의 주유 불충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송 속도를 낮춘다, 절입할 때 이송을 낮춘다, 기계, 척, 절삭 조건을 바꾸고 공구의 고정을 확실히 한다. 여유각, 경사각을 적게 해 여백을 준다. 장착 강성을 높인다. 날의 길이가 짧은 것을 사용하고 돌출 길이를 짧게 한다. 하향 절삭을 검토한다. 절삭 조건의 변경, 습식 절삭을 검토하면 됩니다. 직격 인터뷰! 이번 시간에는 엔드밀 가공의 문제점 원인과 대책에 대한 이해도를 확인합니다. 틈틈이 시간을 내어 열심히 공부했는데요. 모두 맞힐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설명 중 엔드밀 날에 결손이 발생하는 원인이 아닌 것은? 1번 이송 속도가 빠르다. 2번 기계와 척의 강성이 부족하다. 3번 날끝각이 너무 크다.
3번이요.
정답!
아자!
가공 과정에서 칩의 뜯김이 발생했습니다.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올바른 대책은 무엇일까요? 1번 한날 강의 이송을 변경한다. 2번 하얀 절삭을 검토한다. 3번 적정 경사각을 수정한다.
3번이요.
틀렸습니다.
아,
절삭 중 절손이 발생하는 원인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1번 절입량이 크다. 2번 이송 속도가 느리다. 3번 돌출량이 길다.
3번이요.
틀렸습니다. 절삭 중 진동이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1번 절삭 속도가 맞지 않다. 2번 척의 강성이 높다. 3번 외주 2번 각이 작다.
1번이요.
정답입니다.
가자!
다음은 OX 문제입니다. 질문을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를 선택하세요. 칩 포켓이 크면 절삭칩이 쌓이게 된다.
O.
틀렸습니다. 이송 속도가 빠르면 가공면의 표면 거칠기가 나쁘다.
X.
틀렸습니다. 비틀림각이 강하면 홈이 경사진다.
O.
정답!
가자!
가공면의 진직도가 나쁘면 절입량을 적게 한다.
O.
정답!
가자!
엔드밀 날수가 적으면 가공면의 치수 정밀도가 좋다.
O.
틀렸습니다. 가공면에 뒷자국이 발생하면 엔드밀을 재연삭해야 한다.
O.
정답!
가자! 가자! 가자!
총 10문제 가운데 5문제를 맞췄습니다.
19차시 태수 학생이 엔드밀 가공의 문제점 및 원인 대책에 대한 시험을 봤는데 많이 틀렸어요.
네. 네. 아, 너무 틀렸어.
<laughs> 그래서 한번 그 틀린 시험 문제를 같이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했다. 네.
이제 태수 학생이 이제 엔드밀 작업을 막 하다가 칩 뜯김 막 발생됐어.
네. 네.
원인이 뭘까요?
마모돼서?
마모돼서. 그것도 맞습니다. 여기 이제 시험에서는 이송 속도가 빠르면 그 현상이 나오는데 이제 태수 학생이 구분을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송 속도가 빨라가서 칩이 끊김이 생기면 어떻게 된다? 이송 속도를?
줄여야죠.
그렇죠. 그렇게 해결하면 됩니다. 또 다음 문제에서 그 절삭 중 이제 엔드밀이 절손되는 현상에 대한 시험을 본 것 같은데
네. 네.
이때는 예를 들어 절입량이 크다? 절삭 저기 end mill이 부러진다 부러진다. 절입량이 크면
부러지죠.
부러지죠. 그러면 돌출량이 길다?
부러져요, 그것도.
부러지죠. 이송 속도가 느리다?
응?
그렇죠.
좀 아니죠.
알고 있는 시험을 틀렸을 거예요. <laughs> 아마 좀 구분을 좀 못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절손되는 이유 중에 이제 가장 큰 게 절삭 속도를 이제 과도하게 빠르게 한다든가, 또 이송 속도를 빠르게 한다든가, 또 불필요하게 엔드밀 길이를 또 뭐 길게 세팅을 한다든가, 이렇게 되면 뭐 충격을 받으니까 그거에서 이렇게 부러지는 일들이 발생해요.
아, 네. 네. 네.
다음 문제에서 이송 속도가 빠르면 가공면이 거칠어진다.
네.
맞죠? 근데 왜 틀렸어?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그래서 이제 가공면을 곱게 하려면 뭐 상향 절삭, 하향 절삭 있는데 무슨 절삭?
네. 하향.
그렇죠. 그러면 그때 절입량 깊이도 최소한 작게 하고 이송 속도는
높여야죠. 아니, 줄여야죠.
그렇죠. 뭐 너무 줄일 필요는 없지만 가능한 한 적당히 낮춰 작업을 하게 되면 그 면도 잘 나고, end mill을 길게 하게 되면 end mill 부러진다고 했을 때 또 길게 하고 작업을 하면 면은 또 거칠어져요.
네. 네.
가공면은.
또 안 좋을 거.
그렇죠. 거칠어지죠. 이때는 길게 되면 가공을 접촉하면서 end mill이 미세하게 떨릴 수가 있어요.
네.
이거를 방지해서 end mill 짧게 해주면 그만큼 떠는 양이 작으니까 최대한 작업을 하면서 end mill은 그 최대한 안쪽으로 물려주는 게 좋아요.
줄어들어요.
작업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네.
이건 쓸데없이 뭐 길게 물려버린다고 하면 떨어서 잘라지고 면이 떨어서, 아니 공작물이 떨어서 이제 면이 거칠어지는 일들이 생기니까 과도하게 길게 물리지 말고 짧게, 가능한 짧게 물리고 작업을 하게 되면 이 떨림에 의해서 진동에서 부러지는 것도 방지하고 면의 이제 조도도 괜찮게 하니까 그렇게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고, 가공면에 뭐 진직도가 나쁘다도 역시 뭐 이송 속도 같은 것도 조정하고 또 돌출량을 최대한 짧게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주면 엔드밀 작업하면서 문제되나 이제 원인 같은 것들에 대한 뭐 대책 같은 것들을 좀 방지할 수 있으니까 뭐 엔드밀 작업하면서 문제되는 것 좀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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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네. 네. 음.
됐어요?
네.
이 정도면 다 좀 이해했나요?
네. 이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절삭 중에 진동이 발생하는 원인은 절삭 속도와 이송 속도의 부적당, 기계, 척의 강성 부족, 외주 입원각이 크거나 공작물의 장착 강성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절삭 조건을 변경하고 기계, 척 절삭 조건을 변경합니다. 외부 입원각을 작게 해 여유를 주고 장착 강성을 높이면 됩니다.
가공면의 진직도가 나쁜 경우도 살펴봤습니다. 원인은 이송 속도가 빠르고 절입량이 많으며 돌출량이 길고 비틀림각이 강하기 때문인데요. 그 대책으로 이송 속도를 낮추고 절입량을 적게 합니다. 돌출량을 짧게 하고 날의 길이를 짧게 합니다. 비틀림각이 약한 것을 사용합니다. 가공면의 치수 정밀도가 나쁜 이유는 절삭 조건에 과대하거나 기계 척의 정밀도가 불량해서 기계, 척의 강성이 부족하거나 엔드밀 날수가 적기 때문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절삭 조건을 낮추고 기계, 척의 정밀도를 수리합니다. 기계, 척 또는 절삭 조건을 변경하고 엔드밀 날수가 많은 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명장님, 시작했습니다.
무슨 작업을 하는 것인가요?
지금 태수 학생이 그 계단홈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금긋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눈으로 그 구분으로 육안 검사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쉽게 하기 위해서 매직 칠하지 않고 하게 되면 약간 이제 빛 반사에서 같은 하얀색이라 구분 잘 안 가거든요. 지금 이제 빨간색을 하게 되니까 구분이 확실하게 잘 보이네요. 오케이.
계단 홈 가공 부품 1의 계단 가공을 합니다. 니를 올려 절삭 시작점을 찾아내는데요.
이제 공작물과 그 공구의 이제 원점을 확인하기 위해서 공작물 제일 상면과 공구가 컨택 했을 때 그 면을 우리 태수 학생이 이제 제로라는 가상의 그 좌표를 계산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살짝 표면이 깎였을 때를 이제 마이크로 눈금으로 0으로 세팅을 이제 태수 학생이 좀 전에 했습니다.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절삭유 공급을 시키고,
절삭량을 적게 주면서 절삭을 시작합니다.
지금 뭐 12파이로 한 1400 세팅하고 작업을 하는데, 황삭 작업에서는 뭐 2mm 정도에도 크게 무리 없습니다. 1에서 한 2mm 정도 작업을 하는데, 이걸 이제 과도하게 넣게 되면 공구 떨림 같은 게 발생이 돼서 그 엔드밀이 이제 파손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적절한 깊이를 넣는 게 맞고, 지금 태수 학생은 한 1.5 정도를 넣고 좀 작업을 한 것 같은데, 작업 소음, 면이나 아주 크게 문제없이 무리 없이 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연기도 과다하게 나지 않고 진동도 소리를 들어보니까 크게 무리 없는 것 같아요. 작업에 혹시 이제 그 마모가 되든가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상 버가 생기거든요. 근데 작업 그 표면을 묻는 버가 전혀 생기지 않아서 지금 황삭 작업은 태수 학생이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황삭 작업 후에는 상향, 하향 굳이 구분할 필요는 없죠. 정확한 치수를 맞추는 작업이 아니고 거친 작업은 걷어내는 작업이기 때문에 상향으로 갔다가 또 하향으로 작업을 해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엔드밀 가공에서 상향 절삭과 하향 절삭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올려서 깎는 방법, 진행 방향에서 카타가 이렇게 올려 깎는 방향을 상향 작업, 뒤로 반대로 역회전 개념으로 밀어 깎는 것들을 하향 절삭이라고 합니다. 상향이면 카타가 이렇게 쳐 올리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커터날이 공작물을 쳐 올리는 방법이 상향 절삭이라고 보시면 돼요. 하향 절삭은 거의 반대죠. 좀 가공을 좀 전문가들은 지금 절삭하는 소리만 들어도 지금 가공이 잘 되고 있다, 혹시 부하 걸린다, RPM이 빠르다, 이송도가 빠르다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 소리를 들어보니까 아주 태수 학생이 잘하고 있어요. 소리 좋고 이송속도 RPM 적절해서 지금 가공 궁합이라고 보면 아주 적절하게 가공 잘하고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불꽃이 튀지도 않고 연기도 나지 않잖아요. 절삭 공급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작업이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절삭유 공급에 대한 것들이 최근에는 이제 공구가 좀 많이 발전해서 건식 가공, 지금 절삭유 공급하는 거를 습식 가공이라고 하는데, 최근에는 공구의 발전이 많이 돼서 공구의 코팅만 가지고도 지금 같은 작업에 건식 작업도 가능해요. 공구 기계보다는 공구의 발전이 빠르니까 지금 많은 절삭량을 했기 때문에 공구를 보호하고 또 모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절삭유를 뿌려주는데, 이때는 그 공구가 열을 받으니까 냉각 효과도 있고 또 칩 배출되는 효과도 있고, 절삭유 쓰는 거는 적절합니다. 계단홈이 지금 2단으로 돼 있어서 깊은 홈을 지금 끝낸 것 같고요. 얕은 홈의 그 계단 홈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깊은 홈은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 작업이 얕은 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작업이 잘 원활하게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 거 아닌가요?
지금 태수 학생이 자신감이 좀 붙은 것 같아요. 좀 안정되니까 지금 이송 속도를 좀 빠르게 하는데 문제 없어 보입니다. 적절합니다. 굉장히 좀 탄력이 붙은 것 같습니다. 지금 air blowing을 한 거는 칩이 쌓이니까 태수 학생 이제 눈금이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air blowing을 하는데 지금 태수 학생이 보안경 또 있지만 air blowing 할 때 반드시 보안경 써야만 됩니다. 눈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오, 태수 학생 황삭이 끝났으니까 정삭 넘어가기 전에는 박테리 측정해서 혹시 부족하면 보충 작업을 해야 되니까 지금 또 공작물을 앞쪽으로 빼가지고 한번 버니어하고 depth gauge 가지고 가공이 잘 됐나, 여유 치수 얼마 정도 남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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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mm 정도.
1mm? 그럼 1mm 한번 이제 태수 학생이 그 황삭 작업을 하고 그 치수를 확인하지 않고 그 정삭 작업 넘어가는 거를 이제 중간에 이야기해서 그 엔드밀 교체 전에 그 황삭 치수 가공이 잘 됐나를 확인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측면 쪽만 일단 해주면 그 측정하는 작업을 예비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측정 지금 이제 황삭이기 때문에 그 나중에 그 번은 다 풀은 상태에서 하는데 지금 이제 측정하기 위한 거기서 간섭만 받지 않는 그 버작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측정 자세를 한번 보자고. 아까 태수 학생은 이걸 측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려운 자세를 취했는데 지금 측정기를 보게 될 때는 가장 그 눈금을 수평에서 볼 수 있는데 지금 자세 불편, 얼마나 자세 좋아? 측정하기도 좋고. 단차 측정? 한번 버니어도 한번 줘보세요. 버니어도 지금 내가 앞으로 보는 위치에서 이렇게 측정을 하니까 측정도 지금 편하잖아요. 눈으로 확인하기. 그래도 무엇보다도 지금 공작물이 중간에 많이 팠기 때문에 아까 세로 했을 때는 눌려가지고 공작물 변형이 발생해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변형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작업을 할 때는 직사각형의 제품의 안에를 딸 때는 세로 방향이 좋을까, 가로 방향이 좋을까, 측정이 어떤 자세가 좋을까, 혹시 공작물을 조였을 때 변형하지 않을까를 확인하고 자세를 선택을 해야 돼요. 지금의 그 계단홈 끼워 맞춤 이 도면은 가로 상태로 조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는 도면 보고 공작물 어떻게 물릴까를 좀 판단도 하고 해서 작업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계단 홈 가공 작업을 실습했습니다. 먼저 기준면을 정하고 금긋기 작업을 합니다. 부품 1을 바이스에 설치합니다. 주축의 회전 속도를 계산하여 주축을 회전시킵니다. 계단 홈 가공 부품 1에 계단 가공을 합니다. 니를 올려 절삭 시작점을 찾아내고 절삭량을 적게 주면서 절삭합니다. 절삭 깊이 절입량이 많으면 절삭 진동에 의해 공작물이 움직일 수 있으므로 주의하여야 합니다. 금긋기 선까지 절삭을 합니다. 다듬질 여유 0.2에서 0.3을 남기고 상향 절삭한 후 절삭 여유를 하향 절삭으로 다듬질 마무리 가공합니다. 주축을 정지하고 테이블을 좌 또는 우로 이송, 주축과 충분히 떨어지게 합니다. 버니어 캘리퍼스, 마이크로미터, 깊이 마이크로미터로 측정 치수를 확인합니다. 바이스에서 공작물을 제거하고 절삭 부위의 버를 줄로 모따기 합니다. 계단 홈 가공 부품 2의 홈을 가공합니다. 황삭 절삭은 상향 절삭으로, 다듬질 절삭은 하향 절삭으로 가공하여 치수를 측정합니다. 버니어 캘리퍼스, 마이크로미터, 깊이 마이크로미터로 측정 치수를 확인합니다. 일반 모따기로 모따기하고 홈 가공을 종료합니다.
공장님, 계단 다 했어요.
잘했어요?
네.
도면치도 다 맞췄나요?
네.
정말?
네.
두 개 이제 조립품이니까 공차는 있겠지만 이렇게 빗을 보면 두 개 이제 결합된 거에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빗이 많이 두르면 어떻게 됐을까요?
틈이 많아요.
틈이 많으니까 이제 공차를 잡았는데 대체로 빛 많이 안 두르니까 태수 학생이 이제 도면을 잘 맞힌 것 같은데, 어? 이거 단차가 안 맞네?
맞는 거 아닌가요?
도면 볼까요?
어?
어?
네.
도면은 그쵸?
아,
왜 이렇게 작업을 했을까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태수 학생을 이제 모니터로 이제 모니터링 한번 해보니까 작업은 잘해요.
네.
또 빨라요.
아,
근데 도면 보는 습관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도면의 치수를 확인하고 중간 과정에서 늘 체크를 해줘야 돼요.
네.
그래야 지금 작업은 다 재려놓고 지금 제품의 이제 형태로 볼 때는 오작, 분량을 지금 태수 학생이 깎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향후에 작업할 때는 좀 외관 치수 확인하고 중간 과정에 또 중간 절차 체크를 하고 정삭하고 해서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지지 않도록 좀 신경 쓰는데 한번 내부에 이제 공차, 단차 치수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하나도 안 맞네요. 저기 높이가.
얘가 22.
얘가 10이야?
네, 걔가 12.
여기까지만 해보지. 오, 딱 0이 맞습니다. 잘했어요. 여기 잘 보고 있고. 지금 이제 단차나 홈을 측정을 해보니까 공차는 잘 맞췄어요.
네.
아까 대수 학생한테 얘기했듯이 그 내부적인 공차나 단차, 홈은 다 잘 맞췄는데 아주 결정적인 도면을 좀 잘못 봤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됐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전체 외관 같은 거 좀 신경 써서 작업 잘하고, 오늘 그 좀 홈 작업하면서 엔드밀 작업하면서 좀 느꼈던 게 있나?
아, 오세요.
네.
잘할 거야.
네. 그래서 아까 좀 최종적으로 아까 이제 중간에 그 이제 공구가 좀 마모가 돼가지고 교체하는 일이 있었는데, 지금 이때 이제 가장 그 절삭면이 긴 면이잖아요.
네. 네.
그때는 제일 파이널 정삭할 때는 뭐 전면을 다 해서 절이 깊이를 작게 나가는 게 지나가는 거 맞고, 세미 정삭할 때는 좀 끊어서 그때 그 엔드밀 이제 부하 걸려가지고 엔드밀 이상만 모아가지고 엔드밀 교체를 하는 일이 발생했잖아요.
네. 네. 네.
그 향후에는 황삭 개념이니까 중삭이니까 깊이를 좀 끊어서 작업해가지고 절삭 부하가 걸리지 않게 하고, 정삭은 하향 절삭, 상향 절삭, 마무리는
네. 하얀 주세요.
그렇죠. 하향 절삭에서 치수 조금만 해가지고 면 깨끗해. 지금 보면 아까 다시 공구를 이제 바꿔가지고 해가지고 이제 면이 굉장히 잘 나왔고 뭐 공차 잘 맞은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계단 홈 가공 태수 학생 했는데 여기 좀 단차 못 맞힌 거 빼고는 잘했는데 작업 잘했습니다.
아쉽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계단 홈 가공 작업의 주의사항을 확인했습니다. 절삭 깊이 절입량이 많으면 절삭 진동에 의해 공작물이 움직일 수 있으므로 주의하여야 합니다. 다듬질 여유 0.2에서 0.3을 남기고 상향 절삭한 후 다듬질 가공은 절삭 여유를 하향 절삭으로 마무리 가공합니다. 중간중간 버니어 캘리퍼스, 마이크로미터, 깊이 마이크로미터로 측정 치수를 확인해 오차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엔드밀 날에 마모가 발생하는 원인은 칩의 뜯김이 발생하거나 한 날당의 이송이 부적당하기 때문입니다. 상향 절삭으로 절삭을 했거나 절삭 속도가 부적당하기 때문입니다. 외주 경사각이 부적당하고 절삭유 급유가 불충분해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한 날당의 이송을 변경합니다. 한 날당의 이송량을 크게 해보고 하향 절삭을 검토합니다. 절삭 속도를 변경하고 적정 경사각으로 수정합니다. 절삭 조건을 변경해 습식 절삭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일단 문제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기계 수평, 두 번째 이제 공구 마모, 세 번째 이제 공구 절삭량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문제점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해결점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세 가지에 따라서 이제 문제적 해결점 세 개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계 수평이 안 맞았기 때문에 기계 수평을 맞추는 방법. 두 번째는 절삭량이 많았기 때문에 절삭량을 줄이는 거와, 세 번째 이제 공구랑 공작물 마모 때문인데요. 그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거 공구 절삭량을 줄임으로써 이제 절삭량을 더 털거나 아니면 속도를 더 낮춤으로써 이제 마모를 줄여서 공구 손상이나 공작물 열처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말씀을 드리면 두 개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는 뭐 1번 제품, 2번 제품을 했을 때 그 순서로 보면 일단 1번 제품 먼저 완성돼 깎고 2번 제품을 깎으면서 나중에 이제 마무리가 됐다면 이렇게 끼워 맞춤해서 어느 정도가 됐을 때 흔들림이 없다 그러면 도면에 이제 만족이 되니까 제품의 순서를 하게 되면 이거 먼저 깎고 2번 제품 나중에 깎을 하나의 팁. 또 두 번째 팁이라면 지금 이거는 이제 그 작업을 할 때 이제 바이스 물리는 방향이 있는데 지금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압축 그 힘이 받게 되니까 이거 오그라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방법보다는 바이스를 이 방향으로 이렇게 물렸을 때 변형을 방지할 수 있으니까 바이스 작업을 이 방향으로 물리고 작업을 한다. 이 두 가지 팁을 제가 말해주고 싶네요.